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귀농귀촌 청년을 위한 농촌보금자리 사업이 올해 열 개 지구로 확대됩니다. 주거보육 인프라를 한 번에 제공하는 이 사업, 어떤 변화와 효과가 있을지 사 분간 살펴보겠습니다. 일부 사업 개요 및 신규 확정지. 농림축산식품부는 이천십구 년부터 청년 농촌 정착을 지원하는 청년 농촌 보금자리 조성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올해 신규 대상지 네 곳 강원 화천군, 충북 영동군, 충남 당진시, 전남 함평군. 일월 발표 여섯 곳 제천장 수무안시 남포 항고령 포함 총 열 곳. 각 지구의 삼십 호 내외의 단독주택형 임대주택과 보육 커뮤니티 시설을 조성합니다. 이 부 지원 내용 및 재정 규모. 선정 지구에는 삼 년간 국비 오십억 원, 지방비 포함 총 백억 원이 투입됩니다. 단독주택형 임대주택, 공동보육시설 어린이집 등 문화여가 커뮤니티 공간, 이 모든 인프라를 묶어주거 불안을 해소하고 보육문화 여건까지 지원하는 패키지입니다. 삼 부 선정 기준 및 지자체 역할. 사업 대상지는 영농 일자리 연계성, 생활 인프라 접근성, 운영계획의 구체성 등을 종합평가해 선정합니다. 농식품부 관계자는 지자체가 청년 의견을 반영해 자녀 돌봄 공동체 활동 계획을 수립했다고 밝혔습니다. 사부 성과와 현장 만족도. 이천이십이 년 입주민 설문조사에 따르면 주거정보 제공 삼십팔 점 칠 퍼센트, 자금 지원 십삼 점 오 퍼센트를 가장 필요로 했고 입주 후 주거 불안 해소 효과를 오 점 만점 중 사 점 이사 점으로 평가. 일부 폐교 위기 마을 학교가 입주 세대 자녀로 유지된 사례도 나왔습니다. 괴산 서천 고흥 상주 네 곳에는 현재 이백팔십여 명 아동 구십사 명이 정착했습니다. 오 부 기대 효과 및 과제. 박성우 농식품부 농촌정책국장은 농촌 소멸 위기 대응에 청년 정착이 필수라며 농촌 보금자리가 양질의 선택지가 되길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향후 과제는 임대주택 유지 관리, 지역 일자리 추가 창출, 커뮤니티 활성화 지속 등이며 지자체와 주민 협력으로 성패가 갈릴 전망입니다. 오늘은 농촌 보금자리 사업 확대와 기대 효과를 짚어봤습니다. 주거 보육 커뮤니티를 한 번에 해결하는 모델 청년 귀농귀촌의 새로운 선택지가 될 수 있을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지방 활성화 소식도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